안녕하세요. 경리티비 한아란입니다. 세무회계 사무실에 넘겨야 할 서류들이 많죠. 원천세다, 부가세다, 법인세다, 신고해야 할 것들도 많고 준비해야 할 서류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 중에 원천세 신고할 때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또 어떤 서류를 세무회계 사무실에 넘겨야 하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Thanks 부탁드리며 멤버십 한정 영상과 개인 맞춤과외, 경리 업무 대행 서비스, 출장 경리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럼 먼저 원천세는 언제까지 신고하죠? 매월 십 일까지 신고해야 합니다. 따라서 필요한 서류들도 십 일 이전에 세무회계 사무실에 넘겨야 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삼월 십 일까지 하는 원천세 신고에 필요한 내역은 일월 귀속 이월 지급분과 이월 귀속 이월 지급분입니다. 더 쉽게 예를 들면 일월 급여를 이월에 지급하는 경우 그 내역을 삼월 십 일까지 신고해야 합니다. 일월 급여를 일월에 바로 지급하면 그 내역은 이월 십 일까지 신고해야 하는 거고요. 그럼 어떤 서류를 넘겨야 할까요? 상용직과 일용직의 급여 계산한 내역인 급여 대장과 일 년 이상 근무하고 퇴사하는 직원이 있을 경우 그 퇴직금 계산 내역 및 지급 방법, 또 사업소득과 기타 소득 지급 내역과 인적사항 등이 필요합니다. 급여대장을 세무회계 사무실에서 만들어준다면 또 보낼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노무사 사무실이나 우리 경리분이 직접 계산해서 급여대장을 만든다면 그 내역은 꼭 세무회계 사무실에 넘겨줘야 합니다. 급여대장에서 공제하는 소득세와 지방세를 원천세로 신고하는 거죠. 새로 입사한 직원이 있다면 그 직원의 주민번호와 부양가족 등의 인적사항도 같이 넘겨주셔야 합니다. 일용직이 있다면 일용직 근무자의 주민번호와 근무일수, 시간 등의 정보도 같이 주셔야 합니다. 또 퇴사자가 있을 경우 퇴사하시는 분의 이름과 퇴사일, 그리고 퇴사일까지의 마지막 급여를 알려줘야 합니다. 이는 그 마지막 급여를 계산할 때 알려주시면 되는데요. 마지막 급여, 세전 금액과 사대 보험까지 정산한 금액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또 일 년 이상 근무한 사람이 퇴사하는 거라면 퇴직금을 지급해야 하죠. 그럼 그 퇴직자의 이름과 퇴사일, 퇴직금 계산하여 산정한 금액, 그리고 퇴직금을 어떻게 지급하는지도 알려주셔야 합니다. 일반 통장으로 지급하는 것이라면 원천징수를 해야 하고, 퇴직연금으로 지급하는 것이라면 과세이연돼서 원천징수를 하면 안 됩니다. 사업소득, 기타 소득을 지급한 내역과 그 소득자의 인적사항도 넘겨줘야 합니다. 이름, 주민번호, 소득금액과 지급일, 공제한 소득세와 지방세, 그리고 차인 지급액까지 알려주셔야 합니다. 프리랜서를 고용하는 경우는 사업소득이 주로 있죠. 또 추가로 이자소득을 지급하거나 배당소득을 지급할 때 원천징수한 내역이 있다면 그 지급 내역과 소득자의 인적사항을 알려주셔야 합니다. 그럼 이렇게 넘긴 서류를 가지고 세무회계 사무실에서 원천세 신고를 해줄 텐데요. 신고한 후에 우리가 받아야 하는 서류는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와 각 소득별 소득세 납부서, 지방세 특별징수분 납부서입니다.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이 있었다면 소득세 납부서는 각각 한 장씩, 총 두 장이 나오고 지방세는 합쳐서 한 장으로 나옵니다. 또 퇴사자가 있었다면 퇴사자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퇴직금을 지급했다면 퇴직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받아야 합니다. 이런 서류를 받으면 먼저 신고서를 체크합니다. 원천징수한 세액과 신고한 세액이 일치하는지를 확인하고 십 일 이전에 꼭 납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퇴사자가 있다면 무조건 중도연말정산에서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이 발급되는데 여기에 있는 차감징수세액을 퇴사한 사람의 마지막 급여에 꼭 반영하셔야 합니다. 보통 환급이 많은데 환급세액을 꼭 돌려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퇴사자에게 퇴직금을 지급하는 경우에는 퇴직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이 나오는데 퇴직연금으로 지급하면 퇴직연금을 가입하여 지급하는 기간에 제출해야 할 수도 있어서 보관하셔야 합니다. 추후에 퇴사자가 요청할 수도 있고요. 그럼 지금까지 원천세 신고 때 세무회계 사무실에 어떤 서류를 넘겨주고 신고한 후에 우리는 어떤 서류를 받아야 하는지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경리 업무가 어렵다면 제 유튜브 채널인 한아란의 경리티비 채널을 구독하시고 영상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또 교재와 함께 분개부터 결산까지 경리 업무를 총망라한 영상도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어려우시다면 경리 업무 일 대일 맞춤 과외도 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또 대표님 중에 경리를 고용하기 힘드신 경우 경리티비에서 제공하는 경리 업무 대행 서비스, 출장경리, 경리 아웃소싱을 이용해보세요. 회계 프로그램을 도입하는 것을 도와드리는 단기 서비스도 하고 있습니다. 일 대일 개인 맞춤 과외를 신청하거나 출장경리, 경리 업무 대행 서비스의 상담 문의는 화면에 나온 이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시면 됩니다. 더보기에도 메일 주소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경리티비 한아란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